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충남 천안시 불당동에 다녀왔는데요. 굉장히 핫한 동네죠. 천안에 부자인 분들이 살고 있는 동네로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수학과 과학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힐베르트 수학과학 전문 학원이 오픈을 했습니다. 학원에 딱 들어가 보면 그 앞에 카운터가 있죠. 그 카운터에다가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KCP-C7100 모델을 제가 설치를 해드리고 왔습니다. 이게 유선카드 단말기라고 하는데요. 유선카드 단말기가 어떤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이건 전원이죠. 여기에 <clears throat> 제가 잠깐만요. 이게 랜선입니다. 랜선을 여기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하게 꽂으면 연결이 돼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유선 카드 단말기입니다. 유선 카드 단말기는요, 이렇게 여기에 랜선을 꽂고요. 이제 이쪽 반대편은 인터넷 공유기나 인터넷 모뎀 있죠. 모뎀과 공유기를 보면 구멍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그 구멍들 중에 한 곳에 연결을 하면 설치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설치는 쉬워요. 먼저 전원선을 꽂고요. 전원을 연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인터넷 랜선을 여기에 꽂고, 그 다음에 반대편은 공유기나 그 다음에 모뎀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끝나는 겁니다. 설치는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보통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를 쓰는 매장들이 대부분이죠. 뭐 식당, 그 다음에 의류 매장, 병원, 그 다음에 뭐 미용실, 당구장, 약국, 뭐 카페, 그 다음에 뭐 또 어디 있을까요? 그 우체국, 동사무소 등등등. 우리 주변에서 카드 결제가 필요한 모든 업종에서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는 게 바로 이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유선카드 단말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터넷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단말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반드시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기 전에 인터넷 설치는 필수겠죠. 아시겠죠? 인터넷 설치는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자세한 방법, 기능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기능이 뭐가 있냐면요. 좀 말씀을 좀 드리면요.
이렇게 카드 있죠? 카드를 이걸로 결제합니다. 이 IC칩으로요. 여기에 넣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넣으면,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을 뭐 1,000원 해볼게요. 1,500원 해볼까요? 네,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하면 끝. 굉장히 쉽죠? 너무 쉽잖아요. 자, 이렇게 결제가 됐습니다. 1,500원이에요. 거꾸로 보이겠지만. 자, 이거 취소하는 방법도요. 취소는 여기 취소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마지막에 결제한 그 손님을 취소할 때는 취소에 들어가신 다음에 직전 거래 취소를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3번 뭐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 1번 다시 넣으면 돼요. 이렇게 취소가 굉장히 쉽죠. 이렇게 카드를 결제하고 카드를 취소하고 이런 기능은 뭐 몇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삼성페이 아시죠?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요, 스마트폰에다가 카드를 넣어서 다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뭐 스마트폰에다 카드를 넣어서 다니는데요. 이게 이제 삼성페이죠. 자, 카드가 이 스마트폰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결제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카드를 집어넣는 대신에 카드를 이쪽에 집어넣죠. 그 대신에 스마트폰을요, 이쪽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쪽에다가 대면 됩니다. 이렇게. 자, 볼게요. 대볼게요. 자, 바로 금액 누르라고 뜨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그죠? 이 측면 이쪽에 대보겠습니다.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이게 바로, 그러면 금액만 누른 다음에 입력키만 누르면 결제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네, 이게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 여기 현금영수증 발행도 할 수 있고요. 현금영수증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현금영수증은요, 현금영수증은 이제 두 가지로 결제를 합니다. 현금으로 계산하신 분들 중에서 카드로, 뭐죠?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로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바로 어떤 거냐면요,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 본인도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가지고 현금영수증을 발행해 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경우에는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영수증 발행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2번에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습니다. 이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가 아니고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해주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눌러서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 영수증, 여기 보시면 이 현금 누른 다음에 영수증 있죠. 이 영수증은 발행을 해도 상관없어요. 매출이 잡히지가 않아요. 근데 소비자 소득공제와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매출이 잡힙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국세청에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발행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 다음에 취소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용 기능이 있는데 이 신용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여기 보면 신용 기능이 있습니다. 이 신용 기능 같은 경우는요, 고객의 휴대폰 번호, 고객의 카드와 유효기간만 정확히 알면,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만 알면 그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용 버튼 기능입니다. 이걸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비대면 결제라고 하는데요. 키인 승인과 전화 승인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기능과 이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힐베르트 그 학원 원장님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통장, 신분증을 원장님으로부터 받아서 제가 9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도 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려면 각각의 9개 카드사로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되는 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하느냐? 본인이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희 카드 단말기 업체가 대행해 드립니다. 염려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대표자 통장, 그리고 대표자 신분증만 가지고 계시면 제가 업무 처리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유선카드 단말기는 마지막으로 계약 조건이 이렇습니다. 계약 조건은 2년 약정 렌탈할 수도 있고 3년 약정 렌탈할 수도 있어요. 2년 약정 렌탈은 저희가 월 2만 원에 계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3년 약정 렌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월 15,000원에 저희가 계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정 렌탈을 원치 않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일시불로 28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특히 구매를 해주신 분들에게는 3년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년 이내에 만약에 이 단말기가 고장이 나면 저희가 동일한 제품으로, 그리고 신제품으로, 새 제품이죠. 중고가 아닙니다. 중고가 아닌 동일한 새 제품으로 무상 교체를 해드립니다. 아마 3년 보증제를 하는 업체는 대한민국에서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네, 그 점 어떤 그 경쟁업체하고 비교했을 때 저희가 최고라고 자부를 합니다.
힐베르트 원장님 그 운영하는 학원의 그 모습을 담아왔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저희 업체는 지금 현재 천안, 청주, 진천, 오창, 증평, 음성, 조치원, 공주, 세종, 아산, 배방, 평택, 송탄, 안성, 공도읍까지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카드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힐베르트 학원에 도착을 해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학원 내부 모습인데요. 이곳저곳을 사진으로 담아봤습니다. 카운터의 모습이고요. 이곳은 강의실의 모습입니다. 천안에서 굉장히 큰 학원 중에 한 곳으로 생각이 듭니다. 강의실에서 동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주변의 풍경도 찍어봤고요. 이번에 설치해드린 KCP-C7100 최고의 유선카드 단말기를 제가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습니다. 한번 유심히 보시고 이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업체에서 3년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우측 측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사진으로 찍어봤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대박 나시는 하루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